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라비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면라이더 속 세계관에 들어간다면 어느 기업에 취직하고 싶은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은 제가 준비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총 9개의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9개의 기업들 중에서 내가 진짜 취직해보고 싶은 그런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스마트 브레인이 있습니다. 스마트 브레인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업종에서 종사가 가능합니다. 일단은 이 스마트 브레인이라는 회사 자체가 일단 뭐 라이더즈 기어를 만들어냈던 굴지의 기업으로 등장을 하는데, 그쵸. 이렇게 앞면에서만 본다면은 뭐 당신들의 생명, 당신들의 인생, 당신들의 라이프를 책임집니다 하면서 스마트 브레인 하면서 등장을 하는데, 글쎄요, 얘네들 알고 보면은 그냥 거의 뭐 오르페노크의 둥지였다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르페노크가 된다면은 뭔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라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 뭐 오르페노크가 된다면은 뭐 나쁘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래도 인간일 때 만약에 이 회사에 종사를 하게 된다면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 브레인에서 했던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일단은 로봇 공학이 있고요. 그리고 전자기기도 있고요. 그리고 자동차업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공업 디자인도 있었고, 신소재 개발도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위성 개발도 있었고요. 위성 산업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라이더즈 기어를 직접적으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제 의학 분야에서도 꽤나 많은 지분을 차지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극장판을 보게 되면 거대 체육관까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다양하게 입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타쿠미와 그 일행들이 사장과 간부진을 다 개박살을 내버려요. 그래서 작중 내에서 마지막 화였던가요? 그때 가서는 스마트 브레인 자체가 도산을 해버립니다. 그 점 주의하셔서 입사를 하시길 바래요. 자, 그리고 다음은 가면라이더 블레이드에서 등장했었던 보드입니다. 보드 같은 경우는 사실상 1화에서부터 언데드의 봉인이 풀려서 깨장창 와장창 하면서 연구소가 개박살이 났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그쪽에 연구원으로 들어간다면은 사실상 돈을 받기에는 너무나도 힘들죠. 예, 그 연구실에 만약에 있었다면은 다 언데드들에게 뭐랄까 이렇게 끽 했을 테니까 말이죠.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몇몇 살아남은 사람들이 있었죠. 일단 가면라이더 블레이드 켄사키 카즈마가 있었고요. 이제 가면라이더 갸렌 타치바나 사쿠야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히로세 씨도 있었죠. 근데 사실상 이제 블레이드 자체의 수입이 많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작중 내에서. 아, 왜 이렇게 봉급이야 하면서 그 본인 월세도 못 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이 보드라는 연구소를 개발했던 게 텐노지 히로시라는 친구란 말이죠. 근데 그 사람이 돈이 엄청나게 많았어요. 돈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 언데드라는 녀석들을 이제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 연구 개발을 위해서 봉인을 해오는 가면라이더들에게 봉급을 짜게 준다? 사실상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 봉급 같은 경우에는 보드가 분명히 1화에서 망했거든요. 예, 연구소가 개박살이 났는데 그래도 거의 작중 후반까지 계속해서 돈은 입금이 됐다고 해요. 그러면은 연구소에서 나오는 비용이 아니라 오로지 텐노지 히로시가 가지고 있는 막대한 자금에서 살아있는 사람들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봉급이 이루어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썩 좋은 세계관은 아니에요. 자, 다음은 가면라이더 카부토에서 등장했었던 젝트입니다. 젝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능력만 된다면은 그냥 뭐 슈퍼 하이퍼 승진이 될 수 있을 법한 그런 조직이기도 합니다. 왜냐? 텐도가 그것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텐도가 그냥 들어가자마자 잭트루퍼 쪽 애들 전부 다 통수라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카가미 아버지 앞에까지 가가지고서 예, 저 녀석 잡아라 라면서 뭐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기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진짜 오로지 능력으로만 따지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그 반대를 한번 알아보게 된다면 뭐 야구르마가 있겠죠. 야구르마 같은 경우도 이제 퍼펙트 하모니라면서 엘리트 집단에 있었는데 이제 한 번 꺾이고 두 번 꺾이고 세 번 꺾이니까 이제 그 밑에 있었던 카게야마가 넌 이제 리더 자격이 없어, 자비젝트는 내 거야 찰칵하면서 변신하면서 먼저 그냥 지옥의 밑바닥까지 가버리게 됐으니까 말이죠. 그렇게 따지고 본다면은 복지 자체는 글쎄입니다. 복지 자체는 글쎄요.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그냥 내가 몸이 좋고 웜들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들어갔다면은 잭트루퍼가 될 수 있어요. 잭트루퍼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잭트루퍼가 된다 한들 내가 들고 있는 거는 머신건과 강화복 정도? 예, 이 정도인데 아무리 떼지어서 열심히 발칸질을 하더라도 웜이 탈피를 해가지고 클럭업을 써가지고 다가온다? 답이 없어요. <laughs> 답이 없어요. 그래서 봉급이 좋다고 한들 글쎄요, 여기에 입사하고 싶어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자, 그리고 다음은 오즈에서 등장했었던 코우가미 파운데이션입니다. 이 코우가미 파운데이션, 일단은 욕망만 충실하다면은 꽤 좋은 기업이 아닐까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사장님 직접 Happy Birthday 하면서 이제 케이크를 들고 와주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본인뿐만 아니라 이제 가족들의 생일까지도 챙겨준다는 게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거기다가 정시 퇴근까지 시켜줍니다. 대단한 기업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오로지 그냥 내 욕망에만 충실해서 내 욕망대로 일을 하고서 욕망대로 그냥 내가 퇴근하고 내 욕망대로 뭐 이렇게 한다면은 그냥 뭐, 예, 욕망이 너를 채워줄 것이다 라면서 그냥 열심히 칭찬해줄 것만 같은 코오가미 아저씨다 보니까 여기는 꽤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어디 누가 어느 사장이 지금 뭐 케이크를 챙겨줍니까? 그죠? 복지 하나는 짱짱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내 직급 상사로 마키 키요토 같은 사람만 없으면 됩니다. 정말 마키 키요토 같은 사람이 내 상급자다 그러면은 맨날 알 수 없는 인형 가지고서 이 이러고 있고, 그럼 나중에 이제 돌변해가지고 내 머리 뒤에다가 이제 뭐냐 셀메달 넣을 수도 있어요. 네, 그게 조금 그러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가면라이더 가이무에서 등장했었던 이그드라실 코퍼레이션입니다. 이그드라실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는 도대체 무슨 짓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뭘 했지 얘들? 얘들이 작중내에서 보여줬던 게 결국에는 헬헤임의 숲에 들어가가지고 뭐 이제 그 열매, 헬헤임의 열매를 이제 수거해가지고 록시드로 만드는 작업과 이제 연구하는 거 정도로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뭐 근데 그 외적으로도 이제 자와메시 쪽에 이제 개발을 하게 되면서 자와메시를 크게 부흥시켜줬던 것까지는 알겠는데, 글쎄요, 그렇게 들어가더라도 뭔가 메리트가 될 것 같은 느낌도 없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냥 별로예요. 네, 그냥 얘들 솔직히 간부진들이 너무나도 더러웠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는 들어가고 싶질 않아요. 어떻게 이용당해 먹을지 모르니까. 자, 다음은 겐무 코퍼레이션입니다. 겐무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게임을 개발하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던가 이제 게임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정말 괜찮은 회사인 것 같기는 합니다. 다만 이제 그 단부자가 사장일 때만큼은 들어가지 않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 단부자 두 명이 한창 이제 사장직을 하고 있었던 그때로만 안 가면 되고, 아마 4대였을 거예요. 예, 스크루가 회장이었을 때, 스크루가 이제 사장일 때 들어갔으면은 정말 좋은 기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이 게임 개발하고 본인이 게임 즐겨하고 이제 뭐 VR까지도 하고 거기다가 이제 뭐 다양하게, 예, 게임 쪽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아이디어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그런 실현력을 가지고 있는 게 또 겐무 코퍼레이션 아닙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난바 중공업입니다. 이게 가면라이더 빌드에서 등장했었던 조직이었었는데 사실상 여기는 들어가기가 싫죠. 예. 오히려 이제 신세계가 되었던 그런 난바 중공업에서의 모습이라면 모를까. 거기는 아예 그냥 일반적인 공장이니까. 예, 그냥 큰 공장이었다 보니까 차라리 들어간다면은 신세계에서 다시 나와있는, 난바 중공업으로 들어가고 싶네요. 그쪽 가면은 우츠미가 이거 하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니까, 예, 무릎 그거 할 수 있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걸 직관할 수 있다라. 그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다음은 가면라이더 제로원에서 등장했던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히덴 인텔리전스입니다. 히덴 코레노스케 씨가 살아계셨을 때의 히덴 인텔리전스라면은 저는 들어가고자 하는 그런 뭐랄까 생각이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때라면은 진짜 꿈을 향해 비상이라 라는 그런 뭐랄까 확실한 게 있었으니까, 회사의 목표가 있었으니까. 그런데 아루토가 사장직에 들어오게 되면서부터는 휴머기어 또 평이 또 안 좋은데도 휴머기어는 나쁘지 않아 라면서 또 그러고 있고, 이제 또 휴머기어들이 또 이제 또 반란 일으킨다 하니까 또 회사의 주가는 대폭락을 맞이하고 있고, 여러모로 그렇죠. 예, 그때는 진짜 휴머기어한테 좀 뭐랄까 위협을 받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좀 종종 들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이아 엔터프라이즈입니다. 자이아 엔터프라이즈 같은 경우는 제로원 세계관에서 다국적 기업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죠. 그래서 한국 내에도 자이아 엔터프라이즈가 있는 것을 보기도 했고요. 그렇다는 것은 일단은 국내에서도 뭐 들어갈 수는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일본만 아니면 됩니다. 그 아마츠가이가 사장으로 있었던 자이아 엔터프라이즈에만 들어가지 않으면 돼요. 왜냐면은 그 아마츠가이가 있었던 일본 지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야이바 유아한테 머리에 칩을 넣어놨죠. 거기다가 이제 개발부 주임이었던가 그 친구가 이제 스카우팅 판다였던가요? 그걸로 이제 변신해가지고 이제 조금 음모를 좀 꾸몄는데 그거 실패하니까 그냥 내팽개 쳐버리는 그런 처우까지 보다 보면은 예, 일본 지부만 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조금 메리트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좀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양산화된 레이드 라이저를 내가 직접 착용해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 정도? 예. 그거는 사실상 다른 demerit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 정도는 하나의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사내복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변신은 할 수 있다라는 거? 네, 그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양한 기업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여러분들은 만약에 이 9개의 기업 중 아니면은 여기서 나오지 않았던 기업들 중에서 만약에 들어보고 싶어하는, 입사해보고 싶은 기업이 있으십니까? 저는 역시 원탑은 코오가미 파운데이션이 아닐까 싶어요. 사장님이 직접 케이크를 준다. 그리고 정시 퇴근시켜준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꿈의 기업이 아닐까 싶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제 오즈 시리즈에서 이제 그리드가 날뛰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주의한다면은 그냥 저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가장 나은 것 같아요. 그냥 가장 나은 것 같고, 그 다음으로 이제 사장들이 갈아엎어졌을 때라면은 겐무 코퍼레이션, 그리고 이제 히덴 인텔리전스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만약에 여기서 등장하지 않았던 기업이 있다고 한다면은 뭐 댓글에 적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쪽으로도 이제 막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코오가미 파운데이션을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차오! 안녕!